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방송국인 KBS, 엠비씨 및 에스비에스가 가수 진해성에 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보도하고 있습니다. 에스엔에스 사용자인 A씨가 소셜미디어에 게시물을 게시하여 아버지가 택시를 운전 중 실신했고 고객인 진해성이 구조를 도왔다는 이야기를 공유하였습니다. A씨의 이야기에 따르면 그의 아버지가 택시를 운전 중 실신했고 진해성이 그의 아버지를 구조해 주었습니다. 진해성은 긴급 상황을 처리하기 위해 차를 멈추고 의식을 잃고 쓰러진 운전자에게 응급처치를 실시했습니다. 그는 현장에 도착한 일일구 구조대에게 부상자를 무사히 인계한 뒤 자리를 떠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 후 의사는 진해성의 신속한 응급처치 덕분에 그의 아버지가 생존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. A씨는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작성하여 진해성이 아버지를 구조해준 덕분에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. 이 게시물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마도 진해성의 조용한 영웅 행동에 대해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. 이 이야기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칭찬을 받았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진해성의 영웅적인 행동을 내부회의에서 언급하며 긴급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돕는 데 도움이 된 것에 대해 칭찬했습니다. 그의 행동은 유명인사의 공감과 인간을 확실히 나타냈습니다. 우리는 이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사회에서 더 나은 행동을 일으키도록 기대합니다. 진해성의 행동은 그가 유명한 가수뿐만 아니라 동정심과 인내심이 깊은 사람임을 증명하였습니다. 그러나 진해성은 겸손함을 유지하며 언론에서 언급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. 그의 큰 영향력으로 진해성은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다른 사람들이 좋은 행동을 취하도록 격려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. 그의 행동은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영웅이 될 때 유명해질 필요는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한국 언론은 이 이야기를 보도하며 긴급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구한 것에 대해 진해성을 축하합니다. 온라인 커뮤니티도 이야기를 전파하며 그의 행동을 칭찬하고 있습니다. 이 이야기가 계속 전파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